뭘 보냐? 초롱 뭘 보냐고. 제가 마이크를 새로 샀는데요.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이에요. 아, 통장 정리 했거든요? 어? 통장 정리 다 한 거야, 그거. 응, 다시 하고 오든가. 어? 들어갔어. 들어갔는데 뭔 소리야. 아, 아까 제가 엄마랑 은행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그것 때문에 지금 말씀을 하시고 계신데, 제가 막 통장 정리 다 됐는데 라고 했어요. <laughs> 오늘따라 활발하네, 초롱이가.